지덥 지난 이야기 갈매기를 잡아 얼떨결에 레벨업하게 된 지덥. 그리하여 농가의 자원이 모이는 창고를 제작한 뒤 설치까지 모두 마치게 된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그토록 염원하던 펜트하우스를 제대로 완성하게 되는데, 날아오르라. 자, 그러면 퍼클건을 더 추가하자. 요 퍼클건이랑 요 퍼클건이랑 딱 중간, 여기 딱 집 앞에 요쯤에다 할까? 요거 깔고 퍼클건 설치. 어쨌든 이렇게 해도 사각지대는 안 나오거든? 그럼 일단은 여기 끝났다. 잘 부탁한다, 스웨인. 얘를 이렇게 보게 되면 조금만 이쪽으로 와도 퍼클건 각이 안 나옵니다. 저 퍼클건을 조금 더 앞으로 전진 배치를 좀 시켜주려고 합니다. 퍼클건 철거. 이렇게 설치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집천장을 깔 겁니다. 깔아주고 이러면 여기 설치 가능하죠. 앞쪽까지 당겨서 전진 배치. 내려가서 보게 되면 퍼클건들이 멋지게 전진 배치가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어도 충분히 맞을 것 같아요. 좋아. 진짜 이거 어떻게 털 거야? 첫 박격포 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일단 제작. 탄약은 발파용 화약이랑 화약 들어가. 발파용 화약이 좀 오반데? 보석, 부싯돌, 소금, 유기물반죽, 크리스탈. 자, 첫 박격포 설치. 일단 박격포를 설치만 해놔도 어느 정도의 견제 역할은 될 것 같아요. 설치. 이쪽 라인 방어한다는 느낌으로. 자, 그리고 오, 많아. 야, 겁나 많은데? 이렇게 많이 가져왔었어? 와우, 지렸다. 자, 그러면 화약 넣고 이 발파형 화약과 함께 박격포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로 만들면 97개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이 만들 필요는 없고, 자, 제가 일부러 퍼클건 타워 근처에 박격포를 배치를 했었죠. 자, 이쪽에 탄약 상자에 박격포탄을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뜨는데 곡사기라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땅으로 꽂힙니다. 저기 동그랗게 뭐 보이죠? 저기까지가 범위인 것 같습니다. 시범 사격을 한번 해봐야겠지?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소형부두 체력이 5만인데 체력이 얼마나 닿는지 어떤 형태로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격포 발사! 오, 소리 봐봐. 한참 뒤에 떨어지는구나. 와, 떨어진다. 우와! 자, 체력 얼마나? 에? 아, 그 세긴 세다.
너로 정했다. 나와라.
선원 고용 용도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선원 나와라. 오, 난쟁이 둘. 너넨 조사병단이야. 너넨 바깥생활 할 거야. 일로와. 다들 낙하할 준비가 되었는가? 자, 얘들아, 티포로 가자!
뛰어와. 호호! 호호호! 오야, 뭐야. 오야. 오, 얘는 여기 올라왔어. 나머지 애들 어딨어? 뭐야, 두 명 여기 있고. 밑에 세 명 있구나. 내려가자. 와, 올라타. 아, 올라타. 신속히 올라타! 오, 그렇지. 5명. 오형제 모였고. 아싸지! 게이도쿠! 집에 방어시설도 어느 정도 갖춰졌겠다. 공격을 조금씩 할 건데 이제 자, 보게 되면 여기 동쪽에 아몰덕이 하나 있는데 암피그가 클레임 타워를 세워서 그냥 먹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암피그의 클레임 타워를 부순 다음에 여기 있는 아몰덕을 탈환해서 금화랑 좀 빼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티코 타고 가자. 출항이다. 자, 이쪽인데? 어? 아몰덕 왜 안 보여? 야, 철거했나 암피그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아몰덕? 아, 이 새끼 봐라. 아, 이러면 어떡하지? 여기 있는 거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니면 주인 없는 아몰덕을 좀 찾아볼까? 아, D6에서 봤었어. 주인 없는 아몰덕. 여기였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몰덕 주인 없는 거. 자, 일단은 D6 지역 중앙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이건 맞을 것 같다. 오케이! 오, 원콤! 너 내 동료가 되라. 그렇지. 한 글자 이름 안 되니까 퀸이. 지금이야! 얘들아, 새로운 조사병단에 합류다. 투석기 잡아. 오르치. 자, 티코의 모든 선원 다 채워졌습니다. 전에 아몰드덕 하나 방치되어 있던 걸로 추정되는 섬 D6 지역 중앙섬에 다시 왔습니다. 아, 누가 먹었나? 뭐지? 누가 먹고 철거한 건가 다시? 아, 버려진 아몰덕을 좀 찾아야 될 텐데. 아, 누가 먹고 빠진 건가? 가자! 자, 일단 D6 지역 남동쪽 섬 거의 다 왔습니다. 이런 데가 아니었어. 오야, 뭐야! 멈춰 멈춰. 잠깐만, 이거 주인 없는 거 맞지? 어, 주인 없는 거다 이거. 우와, 뭐야? 주인 없는 거 두 개나 있어. 일단은 스몰이야 이거는. 이거 누구 거지 근데 일단? 스몰 아몰덕이고 JSG 부족. 오메르타 라지야 이거. 먹을 거면 요걸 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수중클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수중클탄 재료가 없어. 요 끝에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 여기다 하면 안 닿을라나? 아, 안 닿아 이거. 이건 포기하자. 이러면 북동쪽 섬으로 가자 이제. 아, 과연 주인 없는 아몰덕이 좀 있을지 이 섬에는. 야, 확실히 이제 아몰덕 버려진 거 찾는 게 하늘의 별 따기가 됐네. 그럼 기왕 이렇게 된 거 테스트나 하나 해보자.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 40만이야 일반 클타 체력. <gasps> 한 대 쐈을 때 거의 4000 가까이 다는데 생각보다 많이 다는데 이거? 이 상태로 쏴볼까? 4대를 쏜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만약에 누가 버스터 콜을 했어. 그러면 만약에 이러면 와, 금방 부서지겠네. 이런 식으로만 하면. 와, 클타가 생각보다 부수기가 쉽네. 아, 그리고 그것도 있구나. 지금 이거 배가 피해가 188이야. 그래서 거의 일반 대포의 2배 가까이 세지는 거거든. 자, 일단 D6 지역 남동쪽 섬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여기로 왔고 클레임 타워 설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클타로 저기 있는 아몰독이 안 먹어질 것 같아서 집에서 수중 클타를 하나 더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보고 내가 느낀 건데 우리 집에 대포기지를 좀 빨리 세우긴 해야겠다. 왜냐면 누가 마음만 먹으면 우리 아몰독 뺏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와, 근데 이 스쿠너가 진짜 개세긴 세다. 저항력은 일단 다른 스쿠너의 거의 2.7배. 야, 스쿠너가 좋긴 좋구나. 자, 빠르긴 빠르다. 나도 빨리 아몰독을 만들어서 하나 더 만들어서 스쿠너급을 운영해야 돼. 이제는 슬루프급은 이제 다 버려야 돼 이제. 벌써 이만큼 왔어? 개빠르다 진짜. 자, C6 지역 다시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왔어 벌써. 아, 진짜 스쿠너급을 타긴 타야 되는구나. 스쿠너를 타다가 이제 슬루프는 못 탈 것 같아. 미쳤다 진짜. 야, 이거 속도 봐. 돌았어 그냥. 도란스야 그냥. 얘네가 그냥 요 클타 부숴버리면 나는 그냥 먹히는 거야 아무래도. 아, 너무 행복하다. 난 집으로 돌아오는 게 제일 좋아 진짜. 집 나가면 개고생이야 진짜. 수중 클타 제작. 자, 빠르게 이쪽 라인 아몰독으로 메워줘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돈을 더 벌어야 돼요. 돈 벌러 가자. 자, 저는 아까 거기 D6 지역 남동쪽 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아몰드 덕으로 금화 버는 거 지금이 거의 끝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보니까 이미 다른 애들이 아몰독 다 먹었어요 대부분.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더 이상 주인 없는 아몰독은 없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을 때 최대한 먹어야 됩니다.
적의 숨통을 단숨에.
자, 일단 아까 클레임 타워 설치했던 섬 도착했습니다. 내가 요만큼 표시되는구나. 잠깐만, 이거 아몰독 내 거 안 됐겠지? 아, 오메르타 거야 아직도. 자, 그럼 수중 클타 설치. 아, 수중 클타가 이미 있다고 안 되는 거구나. 그럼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다 설치한다고 저거 먹어줘? 범위가 돼? 깔아. 몰라. 어쩔 수 없어. 아, 씨발, 아예 안 닿네? 조졌네 이거? 어떡하냐? 아예 안 닿는데? 잠깐만, 이거 완성됐는데? 아몰독 내 거 됐다. 언제 됐어 이거? 자, 일단 이 오메르타 라지 아몰독은 제 거가 됐습니다. 이게 열 수도 있고요. 아, 잠깐만, 좋은 생각 났다. 요 아몰드도 철거하면 자원이 나올 거 아니야. 철주개랑 이런 거. 클레임 타워를 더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철거해. 그러면 자원이 회수가 되지. 이것도 철거해. 철거. 클레임 타워 제작 일단.
자, 제일 가까운데 여기 일단 설치. 자, 먼저 먹은 오메르타 거 라지 아몰더 철거해서 자원 얻도록 하겠습니다. 하! 자, 금화 24,000 금화 들어왔습니다. 자원도 먹어졌어. 자원 넣고. 자, 그러면 이걸로 수중클타 제작 지렸다. 고급 중형대포 공격력 109%짜리 추가. 중형대포 타. 너의 이름은 공허의 딸 카이사. 선원들도 아크처럼 선원들도 교배를 할 수가 있나? 오, 됐다. 완공 됐고 일단 여기밖에 설치가 안 됩니다. 제일 가까운 데는 설치. 닿긴 닿는다. 닿긴 닿는데 이 정도면 먹어지겠지? 이 정도면 반 이상은 닿는 것 같아. 먹어질 것 같아 이거. 아, 그럼 30분을 기다려야지 수중쿨타가 완공이 되는데 좀만 더 참고 버티자. 존버는 승리한다. 이게 사거리가 화염탄이 충분히 길거든? 이거 봐. 여기 다다 화염탄. 여기가 포토탄이 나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여기 거리가 여기가 더 깔끔하잖아. 이런 식으로 쏘는 거지. 아, 그럼 얼마나 됐을지. 48만 9천. 거의 다 했다. 이제 이 아몰덕도 내 거가 된다. 근데 이건 스몰 아몰덕이야. 안에 돈은 좀 들어있을까 이거는? 49만 9천. 자, 과연 이 아몰덕 내 거 됐을지? 자, 내려가보자. 됐겠지 내 거? 아직 안 봤어 나. 아무것도 몰라 아직. 오, 잠깐만, 되는 거 같은데? 오, 돈 내려왔어. 아, 돈은 없나 보다. 자, 일단은 스몰 아몰덕 이거 제 거 됐습니다. 여기 보면, 어야, 잠깐만, 뭐야?